이 일째 노가다는 어제 알게 된 선배님과 같이 간 알루미늄 부품을 분류하는 일을 다시 했다. 같은 장소에서 작업을 시작하였다. 역시나 햇볕과 장시간 같은 작업을 하다 보니 온몸에 근육통뿐만 아니라 화장실을 잘 가지 못하여 무척 힘이 들었다. 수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총 삼 일 일하고 토요일날 쉬었지만 주먹을 쥐는 것이 불편하였다. 이 일째까지는 당일 알게 된 선배와 같은 곳에서 작업을 하여 수수료를 제외하고 각각 십삼만 원을 받았다. 삼 일째 되는 날 새벽에 일어나기가 힘이 들었다. 주먹이 안 쥐어지는 건 어쩔 수 없었지만 오늘도 일을 하다가 허리가 아파올 수 있다는 생각에 더욱 일어나기가 힘들었다. 그래도 몸을 움직여 소개소로 갔다. 역시나 사람들은 여전히 많았다. 대충 열다섯 명 정도가 앉아 있었고 나는 눈에 띄는 곳에 앉아서 소장이 이름을 말해주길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다 젊은 친구 한 명이 들어왔다. 그 친구도 인적사항을 적고는 잠시 대기를 했다. 그러던 중 갑자기 나를 찾는 소장, 나에게 쪽지 하나를 주고는 그 친구와 가라고 하는 것이다. 수수료는 만 오천 원. 소개소를 나와 그 친구에게 말을 걸어보니 한국말이 어눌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맞다. 외국인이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학생이었다. 학기 중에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왔다고 했다. 다행히 우리가 가는 곳이 멀지가 않은 곳이라서 다행이었다. 쪽지에 적힌 주소로 가보니 그곳은 건설소장의 사무실이었고 그분과 함께 조그마한 집에 갔다. 우리들은 집의 뒤에 있는 조그마한 비탈면에 있는 스레트를 제거하는 일을 했다. 비탈에 설치되어 있는 스레트는 흙을 흘러내리지 않게 하는 용도로 사용을 했었다. 그러다 보니 완전하게 빼내는 것이 어려웠다. 그리고 판넬도 같이 있다 보니 스레트는 깨어서 꺼낼 수 있었지만은 판넬은 그것도 안 되었다. 스레트를 다 빼고 스레트가 밀리지 않게 꽂아두었던 파일도 하나씩 빼내었다. 판넬을 못 빼고 있다가 그곳에 집의 일부를 철거하던 반장님이 많이 도와주셨다. 기둥도 빼주고 판넬도 잘라주셨다. 그분께서 너무 무리하지 말고 일하라고 하셨다. 그분의 도움으로 하루 일정을 두고 제거해야 할 스레트를 오전에 모든 작업을 마무리하게 되었다. 쉬는 시간 같이 간 우즈베키스탄 친구의 이름을 두 시간이 되었어야 알게 되었고 누구나 다 아는 알리라는 이름으로 부르게 되었다. 그는 오늘이 금식의 날이라고 하여 물뿐만 아니라 음식도 먹지 못한다고 말을 했다. 점심은 가까운 뷔페집에서 먹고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오전부터 집 내부의 철거와 콘크리트를 차에 싣는 작업을 백호를 가져오신 분이 일찍 하셨다.
철거하는 그, 철거할 것이 많은 모양이었다. 결국 우리들은 오후 그의 그늘에서 쉬었고 한두 시간 정도를 집 내부의 콘크리트 잔해를 삽으로 메꿔 근처로 운반하는 작업을 하였다. 다행히 더운 날에 그늘에서 쉴 수 있어서 우리에게는 행운이었다. 다섯 시가 되기 전에 마무리가 되었고 가져온 도구를 차에 실었다. 나오는 길에 소장님이 계좌번호와 신분증을 메시지로 보내주면 송금을 하겠다고 했다. 그나마 오늘은 좀 더 쉽게 작업을 했다. 토요일 날은 쉬었다. 이 영상이 올라오는 시간은 일요일이 될 것인데 일요일 날은 일을 갈 수 있을지 걱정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다. 그럼 잘 자라.